부처가 된 뒤에 말을 하지 못할까 근심하지 말라. 무비스님이 가려 뽑은 불교명구 삼백육십오 일월 사일. 다만 부처가 될 것을 알지언정 부처가 된 뒤에 말을 하지 못할까 근심하지 말라. 근본을 먼저 취하지 않고 지엽부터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다. 옛날 일본의 어떤 스님은 훌륭한 법사가 되면 말을 타고 법문하러 다녀야 하기 때문에 말을 타는 법을 먼저 배웠다. 또 연회에 초대를 받아가면 노래도 한 곡조 뽑을 줄 알아야 한다고 노래도 먼저 배웠다. 그러다가 정작 법사가 갖춰야 하는 공부는 하지 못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쓸모없이 되어버렸다는 이야기가 전한다. 부처가 되면 법문을 못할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부처가 되라. 는 대혜 스님의 말씀은 지엽적인 일에 마음 쓰지 말고 근본이 되는 공부를 하라는 뜻이다. 그리고 모든 일에는 그 앞뒤를 잘 선별해서 하라는 뜻도 된다. 일의 앞뒤를 잘 알아서 할 줄 알면 곧 도에 가깝다는 말도 있다. 부처가 되는 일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다. 공부나 농사나 장사나 다른 온갖 사업 모두가 다 해당된다. 성불하세요.